5, 4, 3, 2, 1.
잘하고 있어요. 나머지는 대충 다 맞아요. 힐이 많으니까 힐러들도 한번 신기들 제외하고 한번 칠 수 있으면 쳐줘요. 이거 됐고 디오레요. 벌써 들어가지 말고 가요. 깨지 말고 아직
Grass.
닫고 나서 해도 돼요. 어차피 지금 피 남아서 날아가겠다. 올라가시고 딱 맞네. 위치 좋아요. 다 지금 다이아로 와요. 다이아로. 생세부는 넘어가시고 생세부는 척추 넘어가시고 나머지는 다이아.
됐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거 버프 유도하는 거예요.
네.
일단 제 쪽으로 오시면 돼요. 그건 맞아요.
역측 딜
제가 조금 앞으로 갈 테니까 까망님이 조금 제 뒤로 가시고
편하게 딜 좋고요.
본진에서 해제된 게 저희 쪽으로 와야 돼요.
지금은 저쪽 깔아도 되는 거 아시죠? P 쪽으로. 딜이 더 좋네 아까보다. 그치? 딜컷, 용합체 딜컷. 왜 용합체 딜이 이렇게 좋았지? 피에 아직 더 나와야 됩니다. 아예 딜컷.
엘타리온의 피.
산다님. 먹여요, 푸니. 노트만 다 걸어요.
이제 우리는 타락체 혹시 좀 소나기 풀어줘요.
샷.
까망님.
네. 됐어요. 아직 깨면 안 돼, 소나기. 소나기 깨지 말고.
회폭발,
저거 4퍼니까, 걸리기 한 3초 전에 깨주면 돼요. 자,
깨졌고.
잘했어요. 이렇게 되면 베스트. 딱 좋아요, 딱. 이렇게 하면 40% 볼 수 있지 않을까? 아니네. <laughs> 한 45%네. 괜찮아요. 좋아요. 많이 뺐어요, 그래도.
13%.
법사 변경.
나 소나기 걸렸어.
융합체 극대. 괜찮아요. 쫄지 마세요.
아니, 쏘는 게 아니고 도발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laughs>
팽이 두 개 더 있잖아.
한 3개까지 먹여도 돼요. 받아 하시고. 잔유물 6에 1에. 호님 왼쪽 하나 먹일까요? 지금 다이아 있는데. 예.
그거 그냥 본진에서 이제 잡아도 돼요. 다 돼서. 7.
더 먹겠다.
먹여도 돼요. 본진 거. 한번 계속 쓰시고. 아, 지금, 아, 그 먹이, 본진 걸 먹이라는 거예요. 자, 극딜.
아, 그래?
7, 9.
다 먹여, 다 먹여. 본진 이제 가. 오른쪽으로 가.
어, 잠깐, 잠깐, 잠깐.
깨고. 됐어. 잡아, 잡아. 흉용이 써주시고. 아, 다 깨면 안 돼, 깨면 안 돼, 타락체.
핵폭발.
좀만 진정.
고대왕.
줄, 매크로 무한 클릭.
소나기 5초 전. 해줬네. 벽을 잡아주시고.
응? 아우, 딜 좋다. 뭐야, 이번에 딜이 왜 이렇게 좋아.
내가 치고 있어.
자, 앞뒤 깨주시고, 제일 앞에 건 도트. 자, 앞에 거 도트 걸어놓고, 한번 소나기 보고 기울입시다. 그만 먹여야 돼요. 됐어요. 기울여요, 이제. 기울여, 기울여, 기울여. 들어가요. 딱 들어가요. 날아가지 말고. 두 번만 안 날아가면 돼요. 이게 안 고, 본진으로. 자, 왼쪽 거 옆시다. 왼쪽 거 뚜껑 땁시다.
네.
왼쪽. 오케이.
바라보고 있어.
후님, 왼쪽 거 먹여요. 지금 다이아. 예, 먹여줘요. 예, 예, 예. 헷갈리니까.
다이아가 안 보여. 아, 여기 뒤.
아, 다이아 잘 안 보이는구나. 뭘로 바꿔야 되나? 별로 바꿔야 되겠다. 아, 파랑호가 다류님이라, 아,
파란 거 깔면 또 안 보여. 왜냐면 12 때문에. 12 때문에 또 안 보여.
내가 별로 갈게. 별.
<laughs>
돼지 먹고.
뭘 해줘, 뭘 해줘, 빨리, 빨리 얘기해.
노안들이 많아. 별은 보여요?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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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결?
그냥 내가 알아서 볼게요.
뒷기둥, 뒷기둥. 이제 도발 help 해줘야 돼요.
아, 높여야 되겠다.
고대왕.
개수는 됐어요. <laughs> 저쪽 보이죠? 많이 모여있는데? 그쪽 좀 긁고 가야 돼요. 개수는 충분할 것 같아요. 12이니까 설마. 자, 10% 되면 딱 좋다. 먹여. 극딜하고.
자축.
피 없는 거 먼저 좀 때려주고.
아, 저거 도트 좀 걸어놔 주세요. 타락체도. 극딜. 타락체 바로 풀리게
핵폭발.
잡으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오수.
이건 딱 잡힐 거예요. 잡아요? 오케이, 됐어. 다음 거 밀고 가요.
이거, 어글 살짝.
밀고, 그 소나기 오는데 그냥 밀고 올게요.
제가 저 보고 있어요, 융합체.
밀고 일단 힘줄 딜.
융합체 4개나 먹었다.
걸리면 어쩔 수 없어요. 아이, 나 걸렸다. 얼방 써도 돼. 아니, 나 안 쓰는 게 낫겠다. 괜찮아, 50.
후, 뭐예요? 융합체 날릴 거야?
아니, 지금 걸려서 그런 거 아니야? 그거 좀 깨줘요.
일하라며.
손님 너무 많이 먹었다. 손님 그만 움직여.
5개 먹었어.
거기에서 그만 움직여. 융합체만 쳐요, 융합체. 딜해야 돼요. 그거 너무 손님 거기 있으면 곁딜 들어가니까 좀 빼줘요. 그 없는 대로. 그렇지, 거기가 나아요, 차라리. 조금 더 가요. 아예 붙여요, 그냥. 앞으로 붙여. 오케이, 오케이. 해주시고 괜찮아요. 이번에 잘 밀면 돼요. 이번에 물량 먹읍시다, 안전하게. 미리 물량 먹읍시다.
아, 힘줄 딜하고 있었어.
아니, 힘줄도.
그래서 융합체를 달고 있으라고 그랬잖아, 하나, 한 명이.
응, 달고 있었어.
지금부터는 융합체 안 해도 돼요. 어차피 요불 다 걸렸으니까. 그냥 융합체 신경 써줘요. 본인도 이제.
네.
3-1에 요불 한 번만 걸어주고. 피가 잠깐만요. 딜 달리면 되나? 5개니까.
될걸?
아직 가봐요. 가봐요. 도트만 걸고 도트만. 됐어요. 밀어요, 밀어, 밀어. 이거 한 번 더 올 거예요. 네. 또 잡지 마라. 왜 저거 가?
핵폭발.
지금 잡아야지. 지금도 안 좋다 근데. 물량 먹어요 다. 이거 피 좀 데려가요. 피.
네. 융합체 먹고.
앞에 있으니까 좀 헷갈려. 타겟 잘 잡고 쳐요. 걸릴 거예요. 법사 됐어요. 그냥 가. 돼야 돼요. 4, 3. 아, 못 잡나?
그래님, 그래님 살려줘.
됐다. 됐어. 우림 살려주고. 둘 다 살려줘요. 자, 기울일 거예요. 잡고. 괜찮아. 셀비님 일어나요. 기울일 거고. 어글 잘 잡고. 위치는 좋아요. 앞에 거 도트. 앞에 거 소나기 보고 갈 거야. 앞에 거 소나기 보고. 드리블 해야 돼요. 아, 이거 기운 있는. 됐어. 기울여, 기울여. 정신고리. 괜찮아. 이거 피만 많은 거지. 올라가, 올라가. 날아가면 안 돼요. 날아가지 마, 제발. 전부도 하나 있어요. 오, 깨요. 가요. 좀 앞으로, 좀 앞으로. 생선 먹어요. 나 생선 먹을게. 주코도 쓰고. 자, 융합적 극딜 해골 잘 찍었고.
고대왕.
까마님 드리블 해야죠, 이제. 다 땡겨 가요. 다 땡겨가고 남은 거 하면 되니까 다 땡겨가 있는 거. 가류님이랑 땡길 거예요. 포님 살짝만 뒤로 올래요?
위로?
네, 뒤로. 우리 본인 쪽으로. 오케이. 가류님은 앞으로.
네.
가류님은 피, 그리고.
내가 많이 갖고 있는데 너무?
괜찮아, 괜찮아.
응, 그래서 지금 하나씩 뛰고 있어. 하나씩 뛰고 있어.
회생님 거 있으니까, 회생님 거 어글 빼주고, 예, 다류님 이제 앞으로 가도 돼요.
알았어, 알았어. 시도를 안 칠게요. 회생님 거, 회생님 거. 내가 뗐어.
됐어, 됐어, 이제. 네. 빼주고, 괜찮아요. 바로 깨야 돼요. 포님, 뒤에 다류님 네모 쪽에 있거든요. 그거 먹이고 출발합시다. 이따가 할 때.
네.
그러고, 왼쪽으로 붙여줘요, 왼쪽.
오케이, 네.
오른쪽으로 붙여도, 아, 오른쪽으로 붙입시다.
형님 데리고 오면 신격 준비해주세요.
그냥 오른쪽, 오른쪽.
신격 준비해주세요.
푸님, 뒤쪽 거 먹여요.
지금 신격, 지금 신격.
나 힐 좀. 먹여요, 푸님. 가, 데려가요. 생존기 써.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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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 없다.
신축,
한나님 살려주고, 전부 해요. 왜 죽지?
핵폭발,
자, 저거,
가서 이제 충파 있죠?
아드님한테도 하나 붙었다.
잡을, 같이 곁딜로, 오면 곁딜로 잡아요.
충파 있지? 충파 있다고 해줘. <laughs>
됐어, 됐어. 딱 좋다. 나이스. 공심, 공심, 공심. 늦었죠? 공심 써야지. 딜 해봐요. 50%, 40% 밑으로 빼야 돼요. 둘 다 드리블이에요.
어.
후님 하고. 후님 먹이는 거 조심해야 돼요.
두 개 먹었어.
바로 옆에 나왔죠? 나이스 딜.
가만히 있을게.
네.
다시 우리 뒤로 갈 거예요. 우리 뒤로 갈 거예요. 충파 없잖아.
아주 좋아요.
일단 뒤로 왔다가 한번 올라가서 다시 올라가면 그때 신격
자, 두 번째. 후님 여기에서 그냥 뒤에 많이 깔려 있어요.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고 충파 했네.
후님 있는 것만 먹여도 돼. 일단 이거 오는 거 곁딜에서 하나씩 먹이고.
네.
신격 준비해주세요.
네, 빼니까,
깨지는 거 챙겨주고.
신격 준비해주세요. 대기, 신격 대기.
고대왕,
이거 극딜이에요, 극딜.
둘, 셋, 신격, 신격.
자,
우리 튀자. 까망님 튀자.
아직. 이거 딜컷 좀 잘해야 됩니다. 먹이러 갈 때. 먹이러 가는 게 좀 어렵거든요. 혼자 탱에서.
뭐야, 사군도 뽑아야겠다.
뒤에 깨줘. 뒤에 조금 먼데 깨줘요. 아, 예. 풀어주라는 거예요. 완전 깨지 말고.
뽑고, 누르고, 사군 보고 있거든요?
마지막 갈 때 그거 죽이고 와야 되니까 도트 걸고 가면 돼요.
잠깐, 잠깐 쉬어요.
손님 지금 세모 쪽 많아요. 세모 쪽 여기 별 쪽. 손님 이 뒤쪽 거 먹여봐요. 팔에서 멈춰요.
신격 준비, 신격 준비, 신격 준비.
딜 좀만 더. 좀만 더. 더 먹여요.
지금 신격, 지금 신격.
손님 더 먹여요. 6. 아, 됐다.
까망님 뒤로 가자.
먹이지 마. 먹였다. 극딜, 극딜.
아으.
저거 해.
다시, 다시, 다시.
괜찮아. 생명이 다 써, 푸님. 광질.
무적, 오수,
됐고.
다 더 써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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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이제 드리블, 이제 모르겠어.
생존기 더.
이제 모르겠어.
아, 이렇게 다 먹여야지.
<laughs> 드리블 하자.
생존기 써요. 내가님 오면 써.
핵폭발,
제집 써. 제집.
나 나가서 전도발 할게.
제집. 네, 다 드리블해. 전세 도발하고. 괜찮아. 잡아봐. 잘하면 돼.
드리블하고 맨 뒤로 가, 맨 뒤로 가, 맨 뒤로 가, 맨 뒤로 가.
마지막.
맨 뒤로 가면 까망이 충파 한번 주고.
힘줄, 힘줄, 힘줄 깨줘, 힘줄. 탱 깨.
신격 있는 사람, 신격 있는 사람 본진에 신격 한번.
아니면 그냥 냄새는
고어,
한번 더.
신격 있는 사람 또 하나 더. 지금 노님. 오케이, 노님.
냄새 이거들. 제발.
방역.
아.
제발 죽여줘. 제발 죽여줘.
이거 됐다. 오케이.
나 왔어.
<laughs> 아, 하도 힘드네.
내가 왔어. 아이고, 힘들어.
<laughs>